갑자기 소들이 계란 붓고 와야겠다. 아, 괜찮은 거니? 역광인데도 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안 찍을 수가 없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<laughs> 제 두 조카가 <laughs> 우리 애기 유모차 끌어주고 있어요. 우리 서하는 잠들었어요. 유모차를 끌고 다니면서 우리 서하랑 놀아주고 그리고 재웠던 거죠. 제 동서와 진 조카들이 우리 서하와 같이 놀아주고 있어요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지금 제 딸이랑 놀고 있는 저 조카는 우리 둘째 누나 막내 아들. 둘째 누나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계셨을 때 제가 이제 10년 전 여행하던 중에 만났었거든요. 제가 이제 수술을 시켜드렸고 그러면서 회복하면서 가진 아이가 이 아들이에요. 그래서 이 친구의 이름은 제 이름을 따서 킴입니다. 킴. <laughs> 아주 예쁘고 아주 똘똘하고 지금 8살인가 아마 8살? 그럴 거예요. 갑자기 소들이 <laughs> 저희 집 뒷마당에. <laughs> 얘네들은 어디서 왔을까? 아, 저기 언덕 위에서 내려왔나 보네요. 와, 안녕. 안녕. 앞에 풍경입니다. 아주 우리 오빠지. 오빠지. 에. <laughs>
คิมกำปะเมเกิดเมืองค่ะยกซิ
역시 적당한 휴식은 우리의 삶을 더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든다 합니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인터넷도 안 되니까 아무런 연락도 안 하고 가만히 먼 산 바라보면서 있는데 왜? <laughs> 자, 출연하고 싶은 우리 아이들 막 좋은 아이디어 떠오르는 거 있죠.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, 뭐가 하고 싶은지, 그리고 또 무엇을 도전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막 이것저것 아이디어가 떠오르네요. 찍찍찍 찍찍찍. 아유, 우리 이쁜 애기들. 아유, 잘해 잘해. 서눈에 들고 있고.
<laughs> 야, 저 애기가 우리 애기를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우리 애기 안고 있는 조카는 7살, 우리 애기는 7개월. 아유, 아유, 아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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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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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알았어. 지금 데피고 있어요. 이야, 오빠. 오예. 뻐, 뻐, 뻐. 야, 저 친구가 지금 우리 저녁밥을 준비하는 거예요. 여기는 찹쌀밥을 먹는데 주식으로 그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딱딱하게 굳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다시 이제 그 아래 수증기로 부드럽게 만드는 건데, 야, 이 7, 7살 친구가 그런 걸 다 할 줄 알아요, 벌써. 아까 저 애기 목욕물 만든다고 저기 장작에다 불도 붙여주고. 야, 야, 킴, 야, 응? 야. 저보다 난 것 같아요, 이 친구가. <laughs> 딱딱해서 안 빠지나 봐. <laughs> 아유! 킴, 화이팅! 예. 잘했어. 요. 오늘 빨래한 거 걷어왔어요. 다 말라서. 한 반나절이면 다 말라요. 얼마나 해가 뜨거운지, 밤중엔 얼마나 추운지. 오늘 우리 고모님 손녀딸 돌잔치인데 여기 오신 거 보니까 저 파티에 지쳐서 쉼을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. 저기 또 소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네요. <laughs> 내 딸내미 괜찮은 거니?
너 서아 데리고 어디 가니? <laughs> 어디 가니? 내 딸내미 괜찮은 거니? <laughs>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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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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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내 딸내미 괜찮은 거니? <laughs> 어? ສະບາຍດີບໍ່? <laughs> 괜찮은 거니, 내 딸? 에이. ຂອບໃຈ. <laughs> 오늘 이 친구가 저를 위해서 저녁을 준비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계란 4개를 사왔어요. 과연 어떤 요리를 해줄까요? 야, 7살 친구고. <laughs> 킹 ຂອບໃຈ. <laughs> 계란을 붓고, 계란을 붓고 아니라 기름을 붓고. 아하. <laughs> 그렇지. 손 꼭 씻고. 그렇지. 자, 계란 하나를 칼로 깹니다. 자, 두 번째 계란 갑니다. 세 번째 계란. 야, 난 한 번도 칼로 깨본 적이 없는데 똑똑합니다. 아주 신중한 저 친구의 표정을 보세요. 네 번째 계란. 자, 스푼으로 계란을 다 풀어요.
오, 골고루 노른자와 흰자가 섞일 수 있게 계란을 풀고 있어요. 아마 소금을 꺼내려나 봅니다. 소금인지 미원인지 미원인 것 같은데 참 이 나라 분들 미원을 참 좋아해요. 제 남편도 참 좋아해요. 그래서 우리 아버지 잘 안 드시려고 하십니다. 화학 조미료가 많이 들어갔다며. 하지만 제 남편은 주장하죠. 우리 아버지도 많이 넣으신다고. 저는 요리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 불평불만 없이 그냥 준 대로 맛있게 잘 먹습니다. 화학 조미료 넣으면 어떻고 뭐 하면 어떻습니까? 제 아버지와 남편의 사랑이 담겨 있는데. 자, 방금 미원인지 소금인지 넣고 섞어서 녹입니다. 지금 후라이팬이 달구고 있고, 오호! 오호! 방금 한 스푼 넣어보면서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하고, 지금 다 넣고, 이제 피면서 익히나 봐요. 야, 저 야무진 표정과 저 손 좀 보세요. 이야, 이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닙니다. 에? 야, 이 저 식용유의 기름과 야, 저거 그냥 계란 4개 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참 대단하죠. 기특해요. 야, 신중해요. 지금 방금 제 딸내미가 유모차에서 자고 있는데 잤는지 어쩐지 한 번 더 확인하고 하던 일을 마저 합니다. 이야, 야, 아주 이쁘게 펴바르는 것 봐요. 오, 오, 달라붙지 않게 긁어내고 있습니다. 야, 저는 그냥 저것도 귀찮아서 그냥 막 그냥 비벼서 스크럼블처럼 해버리는데 말이죠. 지금 여기 카메라는 잘 잡히지 않지만 연기가 매우 나고 있거든요. 근데도 우리 꿋꿋하게. 야.
자, 식용유 더 들어갑니다. 식용유 투하. 라라라라라하. 라라라라라하. 다행히 들이붓는 정도는 아니네요. 절도 있게 딱 필요한 만큼만. 어휴, 조심해요, 우리 애기. 과연 그의 선택은? 저들 뺍니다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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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<laughs> 조심해, 조심해. 야, 저 발동작이며, 응? 이어, 저 이제 노련한, 아유, 탔어요. 괜찮아요, 그래도. 잠깐만. 내가 도와줄게. 나가, 나가, 또이, 또이. 저거 뜨거워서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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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야, 맛있겠다. <laughs> 셉? 안 쎄? <laughs> 맛없대요. <laughs> 뭐. 뜨거운 거 만지지 마. 응. 또이, 또이. 와! 오늘 저녁 식사. 와, 맛있겠다. 컵짤. 여기는 다 손으로 먹어요. 이렇게. 맛있다. <laughs> 고마워, 킴. 야, 참 기특하다. 저기 뒤에 장작팬 저 써야 되는 저 화롯불에 설거지까지 해요. 야, 캥라이라이.